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한판 아이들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어, 첫 번째는요, 엘코온이고요. 엘코온 한 판 삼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품에 예쁜 쌩얼들 같이 포함된 한 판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통통하게 얼굴도 반듯반듯하게 쌩얼 나와 있고요. 나머지 아이들 보시면 철화, 철화 엮임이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철화 엮임이 이렇게 좋은데 요 아이는 보니까 또 중간에 얼굴이 풀리는 그런 얼굴이 많이 보이네요. 자, 얼굴 풀리면서 쌩얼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철화로 예쁘게 나오는 아이도 있는데요. 색감이 전체적으로 복륜이 굉장히 좀 또렷하게 이렇게 색감, 어, 색감이 되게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이렇게 철화가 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와요. 자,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좀 짧은 편인데 요 아이가 한 팔 센티미터, 요 아이가 팔 센티미터고요. 나머지 아이들 보시면 진짜 다 철화 다 크죠. 자, 입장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대신에 엮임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 쌩얼 한번 볼게요. 쌩얼은 입장이 되게 환엽으로 잘 나와 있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고 조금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총 개수는 열아홉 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백이십일 번이고요. 삼만 원 보내드릴게요. 사백이십이 번입니다. 이번에는 마리아금 한 판이고요. 자, 요 한 판 보시면 어, 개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정, 정말 빼곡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크기 한번 보시고요. 진짜 크죠? 지금 하나당 보니까요, 철화 엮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만졌을 때 요게 하나고요. 자, 요 아이도, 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중간에는 아직 확실하지가 않아서 어, 제가 몇 개라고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쌩얼 다 풀리는 얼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철화로 오로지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복륜이 또렷하게, 자, 전, 전반적으로 화사하게 색감 잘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또 이렇게 색감 표현이 또 예쁘게 되는 아이들도 있고 해요. 자, 요렇게 쌩얼 좀 많이 나오네요. 요런 아이들은 하나씩 따셔서 쌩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또 단품으로 키워보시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지금 요렇게 한 판 엄청 많죠. 마리아금입니다. 마리아금이고요. 자, 요 한 판은 사만 원 소개해드릴게요.
사백이십삼 번입니다. 제이드 스타금 한 판입니다. 자, 요 한 판은 오만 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크기가 대부분 비슷비슷하게 나와 있긴 한데요. 또 이제 중간에 요렇게 좀 끼워져 있는, 네, 자리가 좀 좁은 아이들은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한 구 센티미터, 그래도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다음에 좀 크다 싶은 아이들은 십, 어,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사이 그 정도 나오고 있어요. 중간에 요렇게 좀 껴있는 아이들 제외하고는 사이즈감 다 괜찮고요. 그리고 색감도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어, 굉장히 많이 돌면서 돌기도 또렷하고요. 자, 전체 모습 보시면 예쁘죠? 요렇게 지금은 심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요 자리에서 그대로 자라서 이렇게 빽빽하게 지금 한 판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심으려고 해도 못 심겠죠? <laughs> 자, 요 아이들 사백이십삼 번입니다. 지금 스물네 개 나오고요. 개수는 스물네 개, 가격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십사 번입니다. 돌기 마리아금이고요. 자, 요 돌기 지금 자구도 데리고 있네요. 자구 하나에 나와 있고, 어, 입장에 보시면 말 그대로 돌기 표현이 되는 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 자, 모주 크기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의 자구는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전체적인 수형이 되게 예뻐요. 자, 멀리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입장이 살짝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모양이 굉장히 독특하고 예쁜 돌기 마리아입니다. 자, 요 아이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십오 번입니다. 에스피로 소개해드리는 아이고요. 창입니다. 창 종류인데, 어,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자, 특히 뒤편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색감 예쁘고요. 층수도 지금 잘 나와 있어서 어, 만약에 커팅 하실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얼굴 크기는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입장 도톰하게 창 굉장히 예쁘면서 색감 잘 나와 있는 에스피. 자, 이 아이 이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사백이십육 번입니다. 아메스트로금 대품 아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륜 뚜렷하면서 지금 색감 엄청 화사하고 예쁘고요. 층수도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층수 잘 나와 있고 십팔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지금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빈 공간 없이 꽉 채워지는 아주 예쁘게 지금 담겨져 있고요. 지금 요 아이가 전체 사이즈가요, 음, 십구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네요. 자, 십구 센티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층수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층수 좋으면서 깨끗하고요. 입장, 입장이 완전 환엽으로 아주 잘 나와 있는 아메스트로그. 자, 호불호 없이 굉장히 그냥 예쁜, 네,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십칠 번이고요. 마릴린입니다. 요 마릴린도 수형이 굉장히 예쁩니다. 정말 반듯하게 나와 있는데 잎장이 나와 있는 걸 보면요, 진짜 균형 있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색감도 지금 손톱 끝이 어, 살짝 이제 물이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물들면 색감 정말 예쁘거든요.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딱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층수도 요렇게, 자, 요렇게 잘 나와 있는 마릴린 금입니다. 자, 요 마릴린 금 사백이십칠 번이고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사백이십팔 번은 순수입니다. 요 순수도 사이즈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녹이 꽉 채워져 있는데 그러면서도 이렇게 복륜이 또렷하게 나와 있고 약간의 요런 줄무늬, 줄무늬가 또 매력적으로 나오는 그런 아이네요. 자, 이 아이 사이즈가 어, 엄청 크네요. 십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여기 보시면 아, 요, 여기 안쪽에 꽃대 나와 있는 부분인데 꽃대 나와 있는 부분이 잎장이 이렇게 좀 지저분한 <laughs> 경우가 살짝 있더라고요. 어, 뭐 이게 병이 든 건 아닌데 이 잎장이 좀 지저분한 부분이 이 부분이 있어요. 그 점은 참고하셔서 봐주시고 나머지는 어, 이렇게 괜찮습니다. 자, 모양도 예쁘고요. 일단 녹이 짱짱해서 굉장히 얼굴이 또렷해 보이네요. 자, 이 아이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십구 번은요, 세트로 나갈 건데요. 가야금이랑 슈퍼클론인데요. 자, 이 아이가 슈퍼클론이고요. 어, 살짝 핑크빛 들었네요. 색감 예쁘게 나와 있고, 자, 금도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들어있어요. 자, 이 아이도 가야인데 금 잘 들어있죠. 두 아이 다 금 상태 굉장히 잘 나와 있는 편이고요. 어, 요 가야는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는데 층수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 슈퍼클론 같은 경우에는 한 팔 센티미터, 크기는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해서요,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백삼십 번도 모듬 세트로 나갈 건데요. 자, 요 아이는 그 블랙간츠, 블랙간츠고, 자, 요 아이는 축송입니다. 지금 축송이 이렇게 깨끗해요. 자, 축송 복륜 뚜렷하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레오파드인데요. 지금 레오파드 서서히 금이 살짝씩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자구 같은 경우에는 더 선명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레오파드도 후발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커팅하셔서 또 계속 한번 길러보시고요. 자, 이 아이는 그 까르띠에, 어, 까르띠에 군생으로 지금 사두 나옵니다. 엄청 많이 나오네요. 금은 정확해요. 자, 이렇게 사두 나오고 있고, 마지막 요 마리아 금까지 보내드릴게요. 자, 사이즈 구, 요 아이가 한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 센티미터에 까르띠에는 전체적인 크기 보시면 요 아이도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요 일 두 크기가 칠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정도 나오고 있고, 레오파드도 크기는 괜찮아요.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자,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 두 아이는 크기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요렇게 모든, 모듬 세트, 모듬 세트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사백삼십일 번이고요. 보석 세트입니다. 보석 요렇게 두 아이 세트로 해서 삼만 원 보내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 실뿌리예요. 실뿌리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자, 요렇게 쌩얼 녹 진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얼굴이 하나가 있는데, 어, 요 아이는 되게 무지로 보여집니다. 자, 요렇게 지금 실뿌리 나와 있는 상태고요. 요 아이는 뿌리 완전히 내려져 있는 아이고요. 자, 아랫단에 층수 한번 확인해 주시고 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아이 다 쌩얼 나와 있는 아이, 얼굴 크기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자, 이 아이는 아무래도 이제 실뿌리라서 수분감이 좀 빠지긴 했지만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세트 삼만 원 보내드릴게요. 사백삼십이 번이고요. 엘리자베스 금인데요. 자, 이 아이 자구 지금 요 모주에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거든요. 요거 통째로 뽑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모주 입장이 지금 두 개 남아있는 상태고 자구는 잘 나왔어요. 지금 녹도 진하면서 금 발현 상태 굉장히 잘 나와있는 네, 그런 아이고 크기가 한 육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사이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달려있는 아이인데, 어, 커팅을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작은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커팅하셔도 되고 조금 더 여기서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사만 원 드릴게요. 사백삼십삼 번입니다. 킹레드 마리아 금이고요. 자, 이 아이도 커팅한 윗머리 지금 이제 뿌리 내렸어요. 이제 내려서 아직 수분이 꽉 채워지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자리를 완전히 잡은 그런 킹레드고요. 자, 이 아이도 금 발현은 나무랄 데 없이 굉장히 잘 나와 있고 살짝 지금 이제, 어, 주황빛 이런 핑크빛 색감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이제 찬바람이 또 부니까 아이들이 서서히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층수도 괜찮고요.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좀 크게 키워보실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전체 크기가요, 십육 센티미터, 네, 십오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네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가서 좀 큰 자로 한번 재볼게요. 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 십만 원 소개해드리겠, 소개하겠습니다. 사백삼십사 번입니다. 원앙이고요. 자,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모양이 잘 잡혀져 있네요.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아이들은 입장이 좀 요 아이보다는 조금 더, 네, 환엽성을 띠면서 입장 수가 좀 적었는데 요 아이는 입장 수가 더 많고, 자, 모양이 좀 잘 잡혀져 있어요. 근데 이제 입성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 자체가 워낙에 또 입성이 좋은 아이라서 뿌리 내려서 적응만 잘하면 자, 아이들 입성은 바뀔 수 있거든요. 충분히 바뀔 가능성이 크고요. 자, 요 아이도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 되게 동글동글 예쁘죠? 원앙이 키우시면 동그랗게 모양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자, 이 아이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삼십오 번입니다. 로제고요. 자, 요 로제 커팅한 머리예요. 지금 보시면 실뿌리 요렇게 나와 있는 상태고요. 잎장수 굉장히 많죠. 자, 층수 괜찮고, 로제는 요, 요렇게 뒷, 뒷잎장을 좀 보셔야 돼요. 너무 예쁘죠, 색감. 자, 이렇게 빨간 줄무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데, 이제 로제가요, 이게 변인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줄무늬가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어, 조금 더 희소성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금은 희소성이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또 번식하시면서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로제 실뿌리에 커팅한 윗머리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이 센티미터. 가격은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삼십육 번이고요. 에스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은 확실하게 있는 아이인데 이름은 정확하지가 않네요. 자, 이 아이 특징은요, 잎장이 좀 동글동글하게 나오면서요, 특히 잎장 요 뒷부분으로요, 이렇게 자주빛 색감으로 물이 들어요. 자, 물이 들고 전체적으로 금은 굉장히 좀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사이즈도 지금 큼지막하게 괜찮습니다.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 보시면 되고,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나와 있는 상태예요. 지금은 이제 날씨가 어느 정도 또 이렇게 괜찮아져서 실뿌리 아이들 금방 자리 잡을 수 있을 거고요. 자, 요 에스피. 에스피는 오만 원 소개해 드릴게요. 사백삼십칠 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와이즈 마리아 B타입이고요. 자, 와이즈 마리아가 A타입 있고 B타입 있는데 A타입은 복륜으로 나오는 아이고 B타입은 요렇게 삼만금처럼 나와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근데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약간 보랏빛, 네, 자주빛 색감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띄면서 모양도 지금 반듯하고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의 층수도 잘 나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가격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연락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쁜 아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